안녕하세요. 꼼꼼한 영호씨의 꼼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남 곡성의 조립식 패널 신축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마침 이 뒤에 그 곡성 어린이 대축제, 심청이 어린이 대축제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득 떠오른 생각이 한 가지 있는데, 사실 건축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마음에 맞는 업자를 찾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는 분들에게 소개를 받을 수도 있고요. 또는 광고, 블로그라든가 유튜브를 통해서 어떤 분의 작업하는 것을 보시고 업자를 선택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겠죠. 그런데 만약 이렇게 가족끼리 나들이를 하시다가 만약에 주말 같은 경우에 자신이나 부모님 또는 아는 분들의 집을 지을 계획이 있다는 걸 알게 됐을 때 적극적으로 건축 현장에 가서 구경해 보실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업자를 고를 수 있는 한 가지 좋은 방법 중에 한 가지는 현장에 연락하지 않고 방문했을 때 그 현장이 얼마나 깨끗한가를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보통 현장이 깨끗하다는 것은 그 현장에 관심 있는 소장이라든가 그 일을 총괄하는 업자가 그 현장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일하는 스타일도 깔끔하거나 깨끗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현장을 깨끗하게 정리한다는 것은 그만큼 여유가 있다는 말이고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시공하는 모든 면들, 또 시공하는 각각의 공정들에서 관여를 하고 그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꼼꼼하게 챙길 수 있는 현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건축에 관해서 관심이 있으시고 그런 계획이 있으시다면 나들이 하시다가 지나가다가 어떤 현장이 보이면 가셔서 그냥 어떻게 진행되는지, 현장 상태가 어떤지를 꼭 살펴보시도록 권해드리겠습니다.